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회음, 항문, 내경뜸. 제3장 생명의 길. 여섯 번째, 뜸 할아버지. 127페이지.
필자와 교분이 있는 한방병원 의사 최정희 선생은 중년의 나이인데도 가을 시골길 코스모스 같은 향기가 나는 여성으로 가난한 환자는 무료로 치료도 해주시고 언제나 온화한 얼굴로 환자들에게 인기가 있다. 언젠가 최 선생의 남편이 되시는 손 선생님과 필자는 저녁 식사를 하면서 손 선생이 들려준 꿈 얘기가 신기하기도 하여 이 책을 읽는 동안 머리도 식힐 겸 독자분들께 얘기할까 한다. 손 선생의 가족은 필자의 백승뜸 전도사이시다. 손 선생은 친구 부인이 오랫동안 투병으로 고생하고 있음을 우연히 알고 생불 쑥뜸기를 구입하여 내일은 친구 부인에게 전해주기로 마음먹고 있었는데 그날 밤 꿈을 꾸었다고 한다. 생시처럼 어느 길을 지나 단독주택집에 쑥뜸기를 들고 들어섰는데 그 집 부인이 반갑게 맞이하며 꿈을 깨었다. 그런데 그 부인 얼굴이 뚜렷하게 기억되더란 것이다. 다음날 오후 늦게 시간을 내어 친구 집을 방문했는데 처음 가는 그 길과 그 집이 어젯밤 꿈속에서 보았던 광경과 똑같았다 한다. 손 선생은 친구와는 가끔 만나는 편이었으나 친구 부인은 처음 만나게 되는 것이고 손 선생은 어젯밤 꿈이 내가 이곳을 오려고 그런 꿈을 꾸었나 생각되었다 한다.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맞이하시는 친구 부인의 얼굴은 어젯밤 꿈에 보았던 얼굴과 너무나 똑같아 놀라서 잠시 바라만 보고 서 있는데 친구 부인 역시 이상한 표정으로 손 선생이 들고 있는 쑥뜸기 가방을 한동안 바라보고 있었다 한다. 그래서 손 선생은 분위기가 이상도 한 것 같아 화제를 돌리며 애써 분위기를 바꾸려 했는데 친구 부인은 자리를 권하며 자신이 어젯밤 꾸었던 꿈 얘기를 했다. 손 선생님과 똑같이 생기신 분이 저희 집으로 들어오시는데 너무나 눈같이 하얀 한복을 입으시고 하얀 수염이 길게 나신 할아버지가 손 선생님의 옆으로 같이 들어오시는 모습이 매우 인자하셨다 한다. 그 할아버지 손에는 사각형 보자기가 들려 있었고 그 사각형 보자기째로 부인에게 주시며 쑥뜸기라고 단 한 말씀만 하시고 사라지셨다 한다. 그런데 손 선생이 들고 있던 쑥뜸기 가방의 모양과 부인의 꿈에 보았던 사각형 보자기 모양이 일치하고 꿈에 보았던 손 선생의 얼굴이 일치하여 서로가 놀랐던 것이다. 필자는 손 선생의 꿈 얘기를 듣고 제3 또 놀라운 생각이 났다. 생불 쑥뜸기는 어찌 보면 필자가 연구하고 제작하였으나 그 쑥뜸을 하는 사람들에게서 생겨지는 신기한 일들을 경험할 때마다 이것이 과연 필자가 연구 제작한 것인지 스스로 의심할 때도 있었다. 그리고 이것이 쑥뜸기인지 또 다른 무엇인지 생각될 때가 있었다.
더욱이 쑥도 안 넣고 작동도 안 시킨 차디찬 쑥뜸기에서 기가 뿜어져 나오는 것을 일반인들은 설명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? 손 선생은 쑥뜸기를 전해주었고 다음날 아침에 손 선생의 댁으로 친구 부인의 전화가 왔는데 고맙다고 연신 말씀하시며 도대체 뜸을 어제 30분 정도뿐만 한 것밖에 없는데 이런 일도 있다고 생각되시냐며 밤새 변하여진 자신의 몸 상태를 자세히 말씀하더란 것이다. 세상을 살다 보면 과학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신기한 일들이 있긴 있으나 꿈속에서 손 선생과 친구 부인이 똑같은 꿈을 꾸었다는 것은 아마 영계의 실체와 뜸을 주관하는 어떤 신의 힘을 경험한 것 같았다. 필자도 한동안 말을 못했었고 필자와 손 선생은 그 후로 만나면 뜸 할아버지가 계신가 보다 하며 세상 사는 삶을 다시 돌아보곤 한다.
목관호 저, 새눈출판사, 2020년 개정 6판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
본 방송은 미국, 유럽, 아시아 등지에서 침구 의료원을 운영하는 의사 및 후학, 관심 있는 일반인을 위한 자리입니다. 과학화한 사보침, 백승뜸 재교육을 통해 병 잘 고치는 의사로 거듭나 확실히 치료하는 침구 의학의 위상을 높이고자 목적하는 교육방송입니다. 목관호 사보침구학회 회장 백승 목관호.
산업 다큐멘터리.
1%의 가능성만 보이면 나는 150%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도전했습니다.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도 해답이 있게 마련입니다. 포기하지 마십시오. 당신도 분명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.
맹물 에너지 박사.
출연 목관호, 양지훈, 김영훈, 유만준, 아내 송도영.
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